족대 하나씩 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고기가 엄청 몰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족대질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입구를 다 막아야 되기 때문에, 여긴 좀 넓은데 형 절로 가는 게 낫지 않아? 너무 넓은데 세 개로도 안 막히겠어. 절로 가자. 형 이쪽으로 이쪽으로. 글로 가면 다 도망가. 저기서 딱 막고, 우리가 딱 막으면 당신이 위로 올라가면 돼. 이쪽으로. 여기다 딱 대면 돼. 여기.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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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어딜로?
와요.
나. 빨리 대. 형 뭐해? <laughs> 형 대야지.
몸이 날것 같아, 지금?
아니야, 한 명만 물으면 돼. 여기 흙탕물 좀 일으켜.
네, 간다고요, 내가.
흙탕물 일으켜.
나 출도 안 내줘.
돼요, 돼.
잠깐.
저쪽 와야 돼. 야, 저쪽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반대야.
어우, 이게 안 깨져, 얼음이.
미순이가 올라가면은 고기들이 다 이쪽으로 온다니까?
아, 난리 났어.
많지?
근데 안 깨져.
겁나 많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올라가, 올라가.
간다, 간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근데 얘네가 돌아. 어떻게 안 깨져, 얼음이. <laughs>
아니야, 안 깨도 돼. 올라가, 그냥 막.
무서워, 깨질까봐.
아니, 아니.
어떻게.
가 이쪽으로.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아, 안 깨. 누가 좀 어떻게 깨봐.
온다, 온다, 온다. 많지?
엄청 많은데. 도로 돌아. 아, 저렇게도 안 깨지는데? 그냥 뛸까? 오, 오.
현진아, 흙탕물을 일으켜.
무서워.
발로.
깨질까봐 무서워.
흙탕물 일으켜야지 애들이 모르고 온다고. 안 와? 많아?
돌아. 글로 간다. 근데 여기서만 돌아. 어떻게 해?
여기서만 놀아.
어떻게 하지?
와, 엄청 많다.
어디로 가져가려는 거야?
이거 뭐야, 근데? 피라미야, 뭐야? 다 간다, 간다, 간다.
다시 오래.
당신이 올라오면 돼, 이제. 올라와.
막 나간다. 빨라졌어, 얘네.
올라가지?
나간 속도가 빨라졌어.
가!
어. 나간다, 나간다.
와, 겁나 많은데.
에휴, 틀렸어, 틀렸어. 저 들어달래잖아.
야, 이게 안 잡히네. 와, 겁나 많은데. 와, 씨. 어휴, 참마자도 있네?
나가요.
큰 거만 빼고 담아놓고 가야지. 어, 잠시만. 안 나와가, 절로.
이거 많이 나왔어, 아까.
그래?
나와서 여기 일로 들어가네, 얼음 있는데. 여기에 있어요.
다 깊은데 몰려있구나.
여기 있어.
거기 앞에 있어?
응. 근데 작아, 여기는. 얘네가 얼음 미친지 아나 봐.
포기, 포기. 포인트 이동할게요. <laughs> 안 잡혀. <laughs> 와, 벌써 오리들이 왔어. 청동오리들이. 기러기야, 청동오리. 와, 저기 딱 앉았어. 멋있다, 그지?
알리 하나 사야겠다. 3,000원짜리.
씨.
뭐 하는 거야? <laughs> 헐. 오, 가벼운데?
오, 야, 많아. 많아, 많아, 많아.
가벼운데?
근데 깨야 되는데? 안 되겠다.
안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나오긴 나온다.
여기쯤 돼, 형.
얼음 뒤 보내야 돼, 일단.
틀렸어, 틀렸어.
잘 보내. 오, 벌써 막 들어오잖아.
아, 그렇지.
<laughs> 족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저 앞에 되면 딱이. 저 앞에 되면 딱인데.
족대에 다 들어왔어, 벌써.
다 깨요, 그럼.
어?
다 깨요, 얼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도 올라와.
지금 나오잖아, 나오잖아. 형 나온다고.
이 오빠 하는 거 보면 잡긴 다 틀렸어.
아,
<laughs> 왔다 갔다 한다? 나간다. 와, 엄청 많아.
나오잖아, 지금.
와, 엄청 많아. 와,
옮겨서 여기 엎어놓고.
대박이야. 여기 깨서 여기서만 잡아도 될 거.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지?
<gasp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앞으로 던져, 앞으로. 무거운데. 야, 거기다 올려지.
어떡해.
엄청 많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앞으로 던져, 앞으로. 무거운데.
가운데 올라지.
어이씨, 빨리 세.
오.
오, 막 들어온다, 나한테. 막 들어온다.
많이 나는데? 잡아, 올려! 올려, 올려!
든다.
많이 봤잖아!
든다. 하나, 둘, 셋. 이거 봐. 우와.
<gasps> 와, 대박.
계속 나오고 있어.
아이씨, 아이씨, 뒤집어야 된다. 안 뒤집어져.
어떻게. 나간다.
나?
아.
쭉 안쪽까지 들어가 봐.
어! 어! 어, 들어봐.
아니야, 지금 없어. 안 들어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됐어, 됐어. <clears throat> 됐어, 한번 담자.
어. <gasps> 다 이 앞에 있어, 여기. 얼음 속에.
깨진다.
얘들 실력이 많이 줄었어.
아,
뭔가 살짝 깨지는데?
다 깨지네?
다 깨져, 어떡해.
아, 형 때문에 다 깨지잖아.
물고기 다 들어가, 물속으로 다시. <laughs> 어떡해.
통을 뭐, 형, 바로 앞에 있는데 뭘 누구한테 달라는 거야?
아, 올라가질 못해.
얼음 다 깨져.
족대를 벌려요.
내가 올라와 좀 있잖아.
내가 올라갈게.
아, 나 이따가 해도 된다니까. 저 안쪽에 많을 텐데. 와, 씨. 야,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나간다. 오, 씨. 오.
이쪽으로 나간다. 옆으로 나간다. 얘네가 옆길을 안 해. 와. <gasps> 많이 잡혔겠다, 이거.
오! 대박.
많아?
그리고 통에 담아버려. 없어, 없어, 없어. 없으면 고생이야.
엄청 많이 잡히진 않았는데.
아, 근데 오늘 지금 힘들네.
아니야.
아, 저 열심히 해서.
얼음 빼, 얼음.
이거 다
와, 씨. 와. 이거 어떻게 해야지 <laughs> 많이 잡을까?
그래도 못 잡을 것 같아, 얼음 때문에.
와, 다 나가. 근데 들어가는 것도 많아. 다시 들어가네. 내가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나?
꽤 잡았네.
아, 어떡하긴 좀 모자르고 이거.
조금 노력에 비해 못 잡긴 했다.
반짝부터 막았어. 이제 아유, 진짜 힘들네.
이거 딸려 얼마 1인데.
그러니까 많이 잡아서 뭐해 이걸?
네가 딸 거 아니잖아. 어? 야, 네가 따줄 거야?
에? 30분 걸려서 받아온대.
아, 와, 빨리 먹자. 자, 여러분 족대질을 마치고 지금 요거는 힛뜨수산 방어입니다.
나 스티커 우리 저기 수도관에 붙여야지.
이거 특방어야, 특방어. 어디 부분 먹을까?
썰어야지.
맛있는 부분부터 먹자 우리. 자, 이거, 여러분 이거는
머리 엄청
히트TV 복어가 오늘 딱 마침 족대질 하고 와서 먹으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
어이, 잘한다.
특방어, 특방어. 와, 사이즈가 다르네. 우리가 잡았던 거보다 훨씬 크네, 그지? 뱃살 부분 먹을까? 오늘 맛있는 걸로 먹고. 자, 뱃살 엄청 크다. 자, 일단 가마살부터 얇게 쓸라고?
이건 두 개만.
두 개만.
9일 정도.
근데 요 정도 쓸지 원래.
하얀 거 뱃살이죠.
여기가 뱃살이에요, 뱃살. 아.
근데 되게 엄청 깔끔하게 되게 잘 돼서 오네요. Good, good.
Good, good. 아, 고생했어. 기다리느라 고생했어. <laughs> 자, 여러분 피라미들은 우리 저기 동네 어머니들 드시라고 다 드리고 왔습니다. 복어야 잘 먹을게. 이건 힛뜨수산에서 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 제가 먹어본 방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자, 또 힛뜨수산 방어 좀 먹어봐야지.
여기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우리 완도에서 잡고 먹어봤잖아.
어?
완도에서 잡아와서도 먹어봤는데 이게 손질을 잘해야 되더만.
거기서 먹을 때 맛있었지.
아무리 저거 해도
나 CNPAPA 다시 못하게 하잖아. 방어 손질한다는.
이거 찍어 밥. 자, 따라해보세요.
모자라면 여기 밥 더 있어요?
그래 따라해.
네.
하나 들어. 김 들고 밥 조금 올리고
네.
방어 하나 집고 앞에 이거 양념장 있지? 간장 양념.
강장 양념.
간장 양념에 찍어. 아, 너 있잖아.
여기 옆에 있는데.
왜 남의 거에 찍어?
아, 이거 드세요.
<laughs>
아, 네, 네, 입 아예 안 된 거니까. 네, 네.
자, 이렇게 찍어서 밥에 올려. 밥에 올리고 이거 마늘 넣어도 되고 김치 넣어도 되고 취향껏 올려서 먹어봐.
야, 한잔해.
응?
네.
퉁퉁퉁퉁.
그냥 찍어서 먹어봐야겠다. 그냥 먹어봤었는데 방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이게 손질 잘하는 집에 가야 돼.
진짜 맛있다.
제가 손질하면 이렇게 맛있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맛있죠? 저번에 먹은 거보다. 현진이 어때?
음, 음.
맛있어요.
맛있지?
음.
이게 진짜 크면 클수록 더 맛있나 보다.
기름.
야, 이거 가운데 거도 먹어봐. 이것도 맛있는 거거든?
왜 표정 왜 그래?
왜?
내가 이거 먹으려고 자동 3시간 떴다고 얘기하니까는 야. <laughs>
나한테 10이야.
밥 좀 올려서 이거 가운데 거 먹어봐. 형 가운데 거 먹어봐. 이게 보니까 8kg 이상이라고 써 있더라고.
아, 어디에 이렇게 써 있어? 대방어는 몇 킬로고 특방어는 몇 킬로야?
8kg 이상이 대방어라는데 여기 써 있어.
사이즈가 진짜 크는구나.
특방어 8kg 이상, 필렛 1.6kg. 이거 필렛.
아, 그러니까 이게 떴을 때 크기가 우리 거랑 한
1.6kg밖에 안 나와? 살이?
머리가 크잖아.
근데 이게 살이 우리 거랑 배로 차이 나요.
뼈랑.
내장도 많잖아 이거.
음.
형 손질해봤잖아. 내장 많잖아.
별로 없네? 이거보다 없던데?
아 그래?
어.
잉어보다?
음. 이거 이만큼 나오다.
아우, 잉어는 싫어.
이거 두께 봐요. 우리 거랑 완전히 그때. 어. 그냥 얼마 이게 잡은 진짜 와 엄청 크겠다.
와, 숨 막혀 죽겠다. 이 피라미 백날 잡아봐요 이거.
미치겠다 진짜.
피라미가 이걸로 바뀐 거야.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거 품절 대란 나서 사기 힘들다고 하던데요?
아 그래?
맞아.
네, 네,
품절 대란이라고. 다
와,
아, 대방어가?
완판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와.
저번에 조기 완판했다고 하시던데.
근데 내가 딴 데 걸 안 먹어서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게 맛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히트 TV가 맛있어.
저도 인정.
맛있지. 너도 먹어봤잖아.
네.
우리 몇 번 잡아먹었잖아. 내가 나눠줘서. 이게 제일 맛있죠. <laughs> 태호 형이 인정하면은 맞는 거야.
이만한 걸 잡아봤어야지.
음,
난 잡아봤잖아, 8kg 이상. 그럼 부실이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음.
그래?
나 없어.
없어?
어휴, 형수님.
어. 더 줘? 그럼?
아니요, 저 아직 많아요. 형수님 아까 3시간 탄 이유가 있었네요.
야.
나 오늘 많이 먹으려고 <laughs> 운동했어.
어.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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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네.
어.
어.
순식간에 독이 나는군. 다 금방 먹네.
응. 맛있다.
방어는 그 초장보다 이 양념장이 맛있어, 확실히, 그지?
응. 왜 안 잘렸어? 응.
아, 두 개씩 먹으라고.
아니, 그래도 두 개씩은 좀 아닌 것 같아. 아, 이거랑 이게 맛있네.
음. 이게 가마살이야. 이거 다 똑같은 거야.
음.
그래? 응, 아무튼.
근데 우리 거기서 완도에서 떠왔을 때는 가마살이.
그게 작은 고기는 저게 없대.
음.
먹을 게 없대, 저게.
음.
아씨, 네,
가마살이 맛있다, 확실히.
히트TV 덕분에 내 좋은 거 먹네.
그러니까요.
빨리 보고 고맙다고 얘기 좀 해줘.
너무 고맙지. 나 진짜 좋아해. <laughs> 어?
야,
그 제가 삼시세끼 봤는데 거기에서는 회 먹을 때 진짜 그냥 김치랑 싸서 먹더라고요.
음, 음,
김치 조합도 잘 어울린대요.
어,
응. 나도 어디서 봤는데 이거 씻어서 나오는 먹은 거야. 그래갖고 씻었어. 이거 맛있는데?
아, 그래?
응.
근데 생김치랑도 먹더라고요.
응. 생김치.
근데 지금 먹으니까 잘
음,
응, 맛있어.
어울리는데요? 예.
생김치 먹어 맛있어.
음. 복어야, 고마워. 잘 먹을게.
응. 너무 맛있어.
잘 먹고 있어요.
음.
X가 3번 곱해졌다는 뜻에서 x 세제곱 해주면 같은 문자를 가지고 다른 계수가 있는 이런 항에서 a로 묶어서
그래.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a로 묶으면 이런
안 일어나.